한때 유럽, 북아프리카, 중동까지 지배한 로마 제국. 그 거대한 제국이 무너진 이유 중 하나가 전염병이었다면 믿어지시나요? 1. 안토니누스 역병. 서기 165년 로마는 사상 최악의 팬데믹을 맞습니다. 안토니누스 역병이라 불리는 이 병은 동방 원정에서 돌아온 병사들에 의해 퍼졌고 기록에 따르면 하루 2,000명씩 죽어나갔죠. 학자들은 이 병이 천연두나 홍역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전염병 속에서 직접 전선으로 나섰지만 결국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500만 명 이상이 죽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사이프리안 역병. 그로부터 100년 뒤 서기 250년경 사이프리안 역병이 로마를 덮칩니다. 당시 주교였던 사이프리안은 이렇게 썼습니다. 눈, 코, 입에서 피가 쏟아지고 장기는 녹아내리며 사람은 안에서부터 썩어간다. 정확한 병명은 미상, 학자들은 에볼라나 장티푸스로 추정하죠. 로마 도시의 절반이 무너졌고 군대도 대거 붕괴되어 게르만족의 침입을 막지 못하게 됩니다. 3. 유스티니아누스 역병. 그리고 6세기 동로마, 즉 비잔틴 제국을 덮친 유스티니아누스 역병. 역사상 첫 흑사병, 페스트 대유행입니다. 콘스탄티노폴리스에서는 하루에 1만 명 이상이 죽었다고 하죠. 거리마다 시체가 썩어갔고 제국은 세금을 거둘 사람도 군대를 이끌 장수도 잃었습니다. 황제 유스티니아누스조차 감염됐으나 기적적으로 생존했지만 제국은 그 충격에서 회복하지 못했죠. 수십 년 뒤 이탈리아와 북아프리카 영토를 잃습니다. 4. 전염병의 영향. 세 번의 대역병은 공통적으로 인구 감소, 경제마비, 군사력 약화를 불러왔고 이는 로마가 이민족의 침입 앞에 무력해진 결정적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전염병 하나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정답은 직접 무너뜨리진 않았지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길로 밀어붙였다는 거죠. 역사의 병을 꿰뚫는 눈, 타임키퍼와 함께 시간여행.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